안녕하세요, 아재스TV입니다. 오늘도 컵헤드 제8화 가겠습니다. 본편 거의 다 깼네요. 81%. DLC는 뭐 깬 게 거의 없는데 카이와 코옵 가겠습니다. 또 보스야? 아, 일단 메모를 할 때 보스 이름을 좀 적어놔야 되겠어. 기억이 잘 안 나. 칼박사 로봇. 설마 또 보스야 지금? 보스가 몇 마리야? 보스네. 일단은 그래도 항공전이니까 저 항공전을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아, 저 회복탄 뭐야? 일단 세팅 좀 비행 세팅으로 바꿔야 돼.
1시간 뒤.
카이야? 왜 이렇게 조용해? 보채 못하는 바람 없었잖아. 라드씨 반갑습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니 지금 거의 뭐 좀 의욕이 없는데 지금? 카이야? 정신 안 차리실? 이때 아유! 좋아 좋아. 이 편은 갔어. 어떡해? 아우! 보니까 안돼! 내가 죽은 게 아닌데. 까비 까비 까비. 좋아 좋아. 2패도 거의 끝났어요. 2패도 끝났어. 자, 이제 안 맞고 가자. 이 멍청이들 이렇게 대줘서 깨겠냐고. 미안합니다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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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처음에는 잡몹들 좀 많이 많이 죽여야 돼요. 잡몹들 많이 많이 죽여야 돼요. 잡몹 너무 많이 안 죽이면 정신 못 차려요.
쭈빼기.
아우, 카이 똥강아지 졸라 빨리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쭈빼기.
죽어. 아우, 탄막이라.
쭈빼기.
아우, 이 새끼 졸라 빨리 죽어가지고 승천하는 속도 보소. 아, 봐. 형 하는 거 잘 보라고. 잘 봐. 어떻게 파나. 탄막은 이렇게 피하는 거야. 궁 세린다. 세린다. 세리고 만다. 됐다! 아, 앞에서 씨, 아우, 타이밍 1초 차로 본체 안 맞고 탄막에 결받네. 아, 회심 일격이었는데 씨. 꺼져라 이 새끼야! 더 빨라졌나? 이야. 필요 없다 이거야. 매번 하는 소리지만 너 필요 없다 이거야. 자, 드디어 보스인 것 같은데요. 맞고.
아, 안돼. 아닌데. <laughs> 이거 정신 못 차리네 이거는. 아, 얘는 최대한 데미지 안 받고 해보자. 해보자. 최대한 안 받고. 말도 안 되는 거 아는데. 아이씨. 집중만 하면 돼. 집중만. 집중만. 아유, 뒤에 또 오네. 씨.
쭈빼기.
아, 끝에서 죽어버렸네. 아, 젠장.
아이, 나가 죽어라, 이.
안 돼. 카이도 잘하다 이번 판에 많이 대줬는데 그래도 좀 살아있다는 게. 자, 카이 혼자. 아, 이게 부활을 못 시켜주는 게 좀 크네. 아, 내가 아까 주사에서 너무 많이 대줘가지고. 야, 1, 2번만 안 걸리고 1, 3, 1, 3. 좋아요. 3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3 나오면 끝나겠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안녕하세요, 아재스TV입니다. 네, 9월 24일 오늘도 컵헤드 2인용 달립니다. 늙은이 둘이서 플스 쉐어플레이로. 자, 지금 마지막 보스 막보, 네, 악마, 저희 영혼을 팔았던 악마 카지노까지 왔는데 그냥 안 들여보내주고 집사를 깨야 됩니다. 근데 집사가 미쳤습니다, 난이도가. 네, 보스 한 5마리나 룰렛에 따라서 4마리에서 한 7, 8마리까지 깨야 클리어 가능한데, 예, 이게 너무 어려운데 지금 오늘 3일째 try고, 카이랑 try 숫자는 몇 트 했을까요? 한 30트 이상 했습니다. 네, 이제는 깰 때 됐습니다.
어, 보너스 있네?
어? 아, 뭐야. 피 보너스야? 에이, 좀 시시하네. 에이, 하도 뒤져갔더니 준 건가? 에이, 이러면 시시하잖아. 시시하잖아, 이러면. 얼마나 뒤졌으면 지니가 피뽕을 해주냐. 에이, 좀 부끄럽다. 자, 이거 이 토끼만 만나면 질질 쌌는데. 야, 야!
아, 야, 장난하냐?
아니, 니가 지금. 아, 잘했어. 니가 잘못한 거지.
너 때문에 한 대 더 맞았잖아.
이렇게 해서 깨겠어? 자, 깨자.
일단은 야, 과감하게 이거는 카이야. 이 진이 돈 안 받고 할까? 어때? 어때?
응?
남자답게. 피뻥 없이 당당하게 가겠습니다. 야, 죽자. 죽어, 죽어. 카이야, 죽자. 아야, 당당하게 가야지. 어? 카이야. 아, 진짜로. 이거는 남자답지 못하잖아. 죽으면은 피뻥 없어지겠지? 게임 종료 과감하게 하고 새로 딱 가는 거야. 아, 야, 우리 쩔 안 받아. 씨, 우리 지금 이틀을 박치기 했는데. 웃지마, 웃지마, 웃지마. 화살 같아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<laughs> 좀 미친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잠깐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들어. 아, 피뻥이 계속 이거 어떻게 하냐?
그대로 있는데?
아, 게임 꺼, 게임 꺼.
몰라.
자, 게임 꺼, 게임 꺼. 게임 꺼. 이거는 인정 못해.
게임 꺼도 그대로 아니야?
자, 볼게요. 피 몇인지. 몇이야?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, 안돼, 안돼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야.
DLC 하나 깨고 와, 그럼.
가볍게, 안 깬 거 하나 깨고 오자. 가볍게.
A few inches later.
아, 오케이. 일단 잘 깼어. 자, 깼으니까 이제 바로 막보 가면 되겠죠. 아, 쩔 안 받고 갑니다. 자, 쩔이 없어져 있죠? 좋았어.
하하.
<laughs> 좋아.
뭐가 좋아? 변태냐?
좋아요. 좋아요. 나 무기 바꿨거든? 자, 갑니다. 피부 너무 많은 거 같긴 한데.
오, 야, 야. 몰라?
실망스럽다. 아니, 집중 좀 하자. 아, 왜 안 깨주냐, 왜.
어?
아니, 왜 안 깨줘? 아니, 너 이거 좀 심각한데?
에이?
야, 진짜 집중한다. 집중한다. 30분 정도 남았거든? 이번 쇼플레이. 집중하자, 집중하자. 진짜로, 카이야.
아, 진짜 미치겠네.
둘 다 최고의 컨디션에 가야 지금 비벼볼 수 있어. 집중하자.
진이 하지 그랬어, 그냥.
아, 그거 아니지. 진이 돈 받고 하는 건 하지 말자. 그거는 깨는 게 아니야.
뭐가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그거 인정 안 해.
네가 뭔데 인정을 한다, 안 한다야.
인정 안 해. 인정 안 해. 카이야. 카이야, 이거 남자의 게임이야. 아, 집중해, 대충. 이거 다 캐리해봐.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올라갈 수 있네. 하늘에서 팬이 되는 것 같은데. 얼굴 팬이 되는 것 같은데? 아, 짜증난다.
네가 해, 네가 해.
아, 도움이 안 되냐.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보여줄게, 보여줄게.
보여줘, 보여줘.
보여줄게.
아,
또 피 뜨면 되겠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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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또 피 뜨면 되겠네.
아, 그래. 아, 알았다. 알았다. 2단 점프해서 올라가면 된다. 나. 됐다.
오!
그냥 혼자 깼다. 응. 혼자 깼다. <laughs> 진짜. 트로피 획득. 응, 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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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진짜 혼자 깼다. 갑니다. 헤드, 헤드, 헤드.
<laughs>
자자, 자자, 자자.